뭐지, 얘한테 뭐 하면 뭐 주나? 어? 아무 말 안 하네요. 그렇다면 어디로 가야 하는겨? 다시 나가야 되네. 어우, 씨, 아프겠다. 힘의 씨앗. 누름돌. 어디서 개 짖는 소리가. <laughs> 아직도 쫓기고 있어. 빰빠밤 빰빰. 찾았어? 무섭다, 얘네들.
예이. 죽돌이님 안녕하세요. 그거 해야 되는데, 존? 존 이거 완전 그건가, 랜덤인가? 예이. 포디님 어서오세요. 네, 한글판 나왔어요. 아, 죽돌이님이 포디님이구나. 세다. 저는 둘 다 페르소나 5도 재밌게 했고요. 이거는 이제 한지 얼마 안 돼서 좀 아직까지는 비교하기 좀 그래요. 아직 너무 초반부라. 근데 저는 이것도 재밌게 하고 있어요. <gasps> 야이씨! 완전 취향 탓이죠. 와, 레벨 7이 됐다. 할당합시다. 양손검으로 공격 시 회심의 일격이 발생하기 쉬워지. 공격력 늘어나. 필드 공격을 30번 실행한 자에게 주어지는 칭호. 오호! 어택 러버. 이거 오늘이요. 한글판 오늘 출시됐어요. 어? 나무다. 얘 이름이 뭐야? 넌 이름이 뭐니? 와, 회심의 일격.
오, 손 댔다! 이러면 어떻게 해야 돼? 없어진 거 아니야? 베이비 팬서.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? 아, 연계! 나이스! 섀도우 어택! 우와! 엄청 세다. 전사에게 보고해야 돼. 가자. 보고하러 가자. 존잘? 베이비 팬서요? 골드 necklace. 와, 강해지셨네. 와. Gold necklace? 내 끼워줘야겠다. 가자. 이 게임 메타 점수 괜찮게 나왔다 그러던데. 그 역해 언제 나올까? 네가 수비로 올라갔다지. 스파이더맨이 메타 점수 88점이래요? 아까 얘가 88점이라고 들은 것 같은데. 소은아버님 추천 감사합니다. 레벨 7 됐다. 단검스케. 슬라임계?
어셔 어셔님 별풍선 4개 감사합니다.
어머나, 어셔님 또 4개 고맙습니다. 사랑해, 고마워요. 몰라, 나도 들은 얘기라서 낙타님 잘 모르겠어요. 와, 엄청 세다, 그죠? 꿈꾸는 꽃을 한 개 손에 넣었다. 12시 1분 전이요. 추천 감사합니다. 불림 어서오세요. 처음이라서니 어서오세요. 추천 고마워요. 와, 얘 피 태우네. 아, 12시 지났네요. 추천 감사합니다. 가자. 아, 둘 다 88점이래요? <laughs> 둘 다 괜찮네, 점수가. 나프가나 밀림. 헉, 뭐야 저거? 6만원 정도 해요. 베이비 팬서.
전투 승리 횟수가 50회 이상인 자에게 주어지는 칭호. 초원 청소부. 헐, 독 걸렸다. <laughs> 맞네요. 맞으면 독 걸리네요. 켄신님 추천 고맙습니다. 다들 추천 고마워요. 어떡하지? 이거 해독제 써야 되나? 뭐야, 쟤 뭐야, 쟤 뭐야. 곡개비님 추천 감사합니다. 천진난만하게 장난을 치고 있대. 이거 해독제 쓸 수밖에 없나봐요. 도구주머니? 와, 해독제 어떻게 쓰지? 아, 두 번째 페이지.
큰일이네. 레벨 8. 주문 기라를 획득했대. 이걸 어떻게 써야 되는 거지? 아, 깜짝아. 크리 떠섰다, 크리. 아, 미엘에서 도구, 아, 미엘 걸로 봐야 되는구나. 도구 주머니가 아니라. 아, 여기 있네, 여기. <laughs> 오, 해독초 고마워. 감사해요, 낙타님. 뭐. 무서워. 와, 여기 버섯들 있다. 와, 레벨업 되게 잘 된다. 어허, 혼신비기. 잠들게 한다고?
뭐가 있을까? 눈 뜨는 꽃. 아, 안 돼, 안 돼, 여기 보물상자. 웬걸 미엘은 작은 메달을 한 장 발견했다. 이게 뭐길래? 좋은 건가? 그러게요. 어디다 쓰는 걸까요? 뭐야 이건? 소다. 우와. 우와, 날씨 알려주는 소예요. 신기하다. 보물상자다. 어? 아, 텅 비어있어. <laughs> 그게 왜 소가 날씨를 알려줄까? 아이고, 허리야. 그나저나 데쿠가 번듯하게 자기 가게까지 냈을 줄이야. 그런 녀석이 나랑 같이 도적을 했었다니 보물을 찾아서 전 세계를 돌아다녔던 게 엄청 옛날 일처럼 느껴져. 최고의 보물이래요. 뭔데? 신비한 모루? 우와! 뭔가 장비를 다 만들 수 있대요. 오, 굉장한데?
청동검의 레시피를 익혔다. 잘 찾아봐야겠네. 신비한 재련에서는 손에 넣은 레시피를 바탕으로 재료를 사용해 새로운 장비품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레시피는 보물상자나 책장 등에서, 재료는 채취 포인트 등에서 입수할 수 있습니다. 얼른 카미에게 받은 레시피와 재료로 무언가 만들어 봅시다. 한손검 만들어 볼까? 재료가 없는데? 재료 없는 거 아니야? 해볼까? 신비한 재료는 두드리기로 장비의 바탕새를 단련해 마무리하기로 완성시키는 것이 기본 흐름입니다. 바탕새를 두드리면 파란 게이지가 늘어납니다. 초록색 성공존에서 멈추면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으니 그것을 노려봅시다. 우와! 이거 한 대 더 칠 수가 없는데? 매우 좋은 걸로 되겠대요. 대성공! 청동검 플러스 3이 완성되었다. 재료로 장비를 만들어 성공하면 담금질 구슬을 얻을 수 있습니다. 필요한 수의 담금질 구슬이 있으면 담금질로 가지고 있는 장비품의 완성도를 향상시키는 재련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. 실패해도 장비품은 없어지지 않으며 성공하면 원래 장비품보다 플러스의 수가 향상됩니다. 좋은데?
모자. 없어. 옷. 없어. 나이프 하나 만들어줄까? 만들어줄게. 재밌는데, 이거? 아, 이건 그냥 성공이네. 예. 캠프장에서 재련할 수 있대요. 오호. 또로로로로뚜뚜. 자, 얼른 이시마을로 가자. 신비한 재련으로 +3 장비를 만든 자에게 주어지는 칭호. 대박 히터. 좋은데? 아, 저장은 여기서 하는 게 아니구나. 잘못 눌렀다. 방토주스님 어서오세요. 추천 감사합니다.